에이.
반갑다. 오랜만이네.
오랜만이네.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어이가 없어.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초대해주셈, 초대해주셈.
근데 그 춘향님 원래 제일 못하는 사람이 초대하는 거예요.
뭐? 그럼 뿡이님이 초대하셈.
방파하고 있어요?
근데 그건 맞는 말이긴 해. 들어갈게요.
아, 뭐야? 닉네임 왜 이래?
왜요? 뭐요?
뭐야?
왜요?
뿡이님 맞아?
왜?
뭐야? 민규님 입술을 언제부터 그렇게 탐했던 거야?
초릅이 어떻게 탐한 거예요, 춘향님?
알겠어, 거기까지만 들을게.
가졌지.
탐한 게 아니라 그래, 오케이.
응, 가졌지.
<laughs>
<clears throat>
여기까지.
일단은 저 미드 갑니다.
춘향님 미드 딱 찍어. 어.
춘향님 미드야?
응, 대전 미드 라이너다. <laughs>
아까 저거 하더라. 갈리오 연습하더라.
아, 지금 6개 연습할 거임.
6개?
응.
6개나?
일단 이 챔프들 잘 모르는 챔프들이다.
궁금해서 그런데 라인업 살짝만 갈리오 다음에 뭐 있는지 살짝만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 근데 딱 좋은 거임. 갈리오, 리산드라, 말자하, 뭐 대충 이런 것들이.
그 춘향님 날로 먹겠다는 챔프인데 다 어떡하죠?
뭔 소리야.
다 날로 먹겠다는 챔프인데?
궁만 써도 1인분 하는 챔프들이네요?
괜찮아. 미드 나 믿지?
믿을게요, 춘향님.
사랑해.
이거 가는 거 맞아?
삐부 go, go, go.
아, 이거 진짜 맞아?
이춘향 go. Go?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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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통했네?
도망가, 도망가.
그런가?
도망가. 아, 도망가라는데 왜 계속 앞으로 들어가? 뭐야?
와, 멋져 멋져
<laughs> 아,
도망가 왜
멋져 멋져 멋져.
맞아.
적한테가.
뭐야?
팩이 보여준 거야, 팩이.
깊숙이 와드까지 진짜 멋졌다.
Top에 앨리스 같다.
맞아요 맞아요. 정글 차이!
정글? 아니, 레드 먹고 있는 거 안 보이세요?
<laughs>
아니, 먹고 있으면 알아서 떼야지.
아, 상대 엘리스는 다 먹고 왔는데.
이거 이젠 bottom 위험함, bottom. 왜냐면은 미드에서 bottom으로 내려갔기 때문에.
오, 삐부.
아니, 근데 안 갈 확률 높음. 왜냐면은 피가 없기 때문에. 그치?
그치는 누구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laughs>
나였어? 맞아 맞아.
님이요. <laughs> 아니, 아니, 나
나 top에 있느라 못 들었다.
그치는 누구한테 물어보는 거지 도대체?
맞아 맞아. 그치 그치.
이런, 나 공감 안 해주는 줄 알고 좀 약간 서운할 뻔했어.
미안 미안.
미드 집 간 거 같.
미안, 미안, 미안. 도움이 필요하면 소리 질러주세요. 아, 누가 너 경보기 울렸냐? <laughs> 아, 씨.
정답.
아, 저 옛날 대문 있는 집 초인종 소리 아니냐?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나 왜 정글 차이 나는지가 이해가 안 가네.
그 이해를 못하는 것부터가.
<laughs>
와, 슈양이 나 봤어.
아니?
슈양이 나 봐버렸어.
왜, 뭐
뭐야?
아, 이거 벽 통과 안 돼?
했는데?
나 봤어.
춘향님 설마 거기 벽에다가 있으신 거 아니죠?
맞아, 벽 왜 통과 안 돼?
왜 통과가 돼 그러면?
거 벽 통과되면 개 사기캔데요?
왜 된다 생각했지?
지금 미드 누가 먹음?
그럴 수 있지.
내가 먹음. 아니면, 소라카가 먹으면 되겠다.
아니, 정글러가
진짜 에코님이 드려야죠. 소라카가 먹어야 된다뇨.
먹어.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뭐야 뭐야.
너무 양보하시네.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먹을게요.
아, 오케이. 갈리오는 괜찮은 걸로.
춘향님 정말 팀원분들이 괜찮으시세요?
괜찮은 것 같은데? 두 번째 챔프 리산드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춘향님
물 좀요?
왜요?
뭐요?
왜요?
뭐야?
왜요?
오?
왜요? 적팀도 아칼리 있다. 비교되겠다.
전판 제가 잘하긴 했죠.
왜요? <laughs>
아, 훨씬 나을 것 같아. 아, 온다, 온다. 아, 온다. 춘향 온다. 많이 참고 있어요.
왜요?
네.
참지 말아보던 거야.
네.
뭘 참지 못하는지 모르겠는데 숙련도 장인이 몇
와, 원딜조이네. 짱이다. 와, 저런 조합이 있네. 원딜조이? 당신의 뜻대로 싸우겠어.
와, 리신 변성기냐? <laughs>
리산드라 괜찮네.
리산드라 괜찮다고요?
어느 부분?
<laughs> 기다려 기다려.
아 진짜.
크는 중 크는 중. 리산드라 크는 중.
이 정도면 춘향님 안 괜찮은 것 좀 보고 싶은데?
미미미 아니.
너무 아깝다 진짜.
그치, 그치.
뭐야.
돌아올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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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올까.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그래.
나이스 샷.
괜찮아 괜찮아. 이거 어차피 포탑이 때려주기 때문에.
아니요, 아니요. 진짜 하나도 안 괜찮았어.
아니야, 안 봤어도 됐어. 오케이, 내가 원하는 대로 되고 있다. 리산드라 크는 중.
선생님 블루 드리면 안 뺏길 자신 있어요?
아니야 아니야. 일단 먹어봐.
오케이.
<laughs>
<laughs>
솔직해서 좋아요.
춘향님 bottom 가세요, bottom.
가는 중 가는 중. 진짜임 가는 중.
아무도 뭐라 안 했는데?
진짜임 가는 중.
본인이 하도 거짓말을 많이 해서 그런가?
<laughs>
사랑해. 디코 메시지 봤음?
<laughs>
레트님이 춘향님 개못썼다고 욕 오지게 적어놨는데?
에 약간 아 욕하러 왔다.
네.
아니야, 춘향님 진짜 재능 있는데?
<laughs> 야 말투 누가 봐도 사기치는 말투구만.
어? 저거 딱 구라톤인데?
리산드라만 하면은 다이아 가겠는데?
야 채팅창에는 이춘향 완전 못하네 접어 걍 해놓고선 갑자기 들어와서.
진짜 재능 있어.
서포터 잡고 미드 가자는 뜻이지.
<laughs>
어.
근데 진짜 소질 있긴 해.
나쁘지 않았어.
진짜.
나 저런 미드 처음 보긴 했어.
나도.
나도.
나도 처음 봐.
그래.
리산드라로 반반에 가지 않는다? 처음 봐.
<laughs>
<laughs>
근데 왜 갑자기 미드를 그렇게 해요?
대전 나가서 미드라이너.
무슨 대전? 님이 미드로 대전을 나간다고요?
응.
레트님 왜 그러세요? 아까 소질 있다면서요.
아니,
<laughs>
그러니까 왜
내가 뭐라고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아니 레트, 레트님 너무 정색이었어요 방금.
<laughs> 아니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왜? 아니 근데 춘향님 그 팀원분들하고 합의가 된 게 맞아요?
나 원래 원딜이었는데
뭐 원딜이었다고 원래?
응.
이게 바로 산 넘어 산이라는 뜻인가?
<laughs> 진짜 어이가 없. 이번에는 아주 어마어마어마한 챔프. 밴 할까봐 밴 뒤에 할게요.
첫 글자만 알려주세요.
카.
카?
<laughs>
카사딘, 카사딘, 카사딘이다 이거. 카가 아닐 수도 있어.
저 죄송한데 카사 왜 다 없어지고 있죠? 맞아, 정답은 카사딘입니다.
카밀은 카사딘 뺏겼는데요?
와, 레전드
죄송한데?
뭐임
뺏겼는데?
진짜 왜 뭐야 카사딘이 나온다고?
방풀임 뭐임 뭐임 방풀임 뭐임 뭐임 방풀임 뭐임. 그러면 우리 근데 top 소라카 서포 모르가나 미드 노틸이네.
뭐야.
<laughs>
<laughs>
<laughs> 어 진짜 뭐야?
딜 누가 하냐? <laughs>
저 심지어 진인데?
춘향님 카사딘 세요? 1대1로 붙기에는 살짝 무리일 수도 있음? 레벨 차이 나서.
그래서 1대1 말고 3대1로 싸우는 중?
멋있어.
1대1이 무리니까. 그치.
이야.
<laughs>
진짜.
보세요.
또 왔다, 또 왔다.
이 판 근데 왜 지는 거예요, 춘향님? 뭐 이유가 뭐지?
<laughs>
진짜 쌉 악질이다 인정?
10인정.
아, 이 판 왜 지는 거지?
뭐지?
노틸러스는 진짜 나쁘지 않았는데.
근데 노틸러스 나쁘진 않았어 진짜.
그럼 이춘향이 나쁜 거네.
진짜 진짜 나쁘지 않았는데.
캐릭에 문제가 없으면은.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만약 내가 코레트였다면? 이 판은 어떻게 뒤집었을까?
슬래시 FF에서 뒤집었을 듯.
우리 팀 맘도 뒤집어놨을걸? 진짜 존나 못하네 병신 새끼들 하면서.
띠야, 내가 너였으면은 이춘향 미드인 시점에서 게임을 시작 안 했어.
뭔 소리야. 내가 미드이기 때문에 도와준 게임이라고.
진짜 코레트가 말하는 거였어. 대박.
아까 레트님 아니었나? 어?
바로 나가요.
뿡이 한 번 더 했어.
진짜 존나 못하네.
존나 다르구만.
진짜.
까비.
자, 춘향님 그래서 다음 친구는 누구죠?
바로 카사딘입니다. 우리 인베 갈 거임?
아니요.
아니 카사딘 골라놓고 인베가 있거임? 이러고 있네.
네. <laughs>
아니, 물 마시고 오려고 미리 물어본 거지.
빨리 갔다 오세요.
뭐하지?
일단 오늘 했던 챔프 다 괜찮은 듯?
춘향님, 다른 사람 앞에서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아? <laughs>
근데 진짜 우리 앞이어서 다행인 거야, 춘향님.
나름 숙련도 높이면 괜찮지 않을까?
맞아. 처음인데 어떻게 보면
야, 코렛트 진짜 소름 돋는 게 채팅으로는 욕하고 입으로는 칭찬 안 해?
저 사람이 저래서 소름이 돋는다니까?
네?
<laughs> 물 마시고 올게.
아, 저기.
춘향님.
물 들어가셨어.
야,
누가 지금
레트님, 제가 아까 그렇게 말했잖아요.
야.
저는 이 상황을 예견하고 있었어요.
내가 그래서 디코로 사과했잖아.
그럼 사과 대신 행동으로 보여주세요. 다음 판에 들어오세요.
아, 안 돼요. 샤샤 달래주는 중임 계속 나가서.
아, 네, 내가 컴퓨터 바꾸면 이 컴퓨터 레팅 줄게. 거실에 놔.
근데 왜?
계속 빤스런해서 안 돼.
뚜띠님 지금 근데 불행해요 지금?
뭐 샤샤 뭐.
친구들하고 재밌게 자유여행하는 게 싫어?
재밌어 보이냐?
아, 왜 정색해? <laughs>
<laughs>
아니야, 물어본 거 아니야. 물어본 거야. 아니, 정색한 게 아니라 재밌어 보이냐고. 이게 마침표가 그 물음표야, 물음표. 마지막이 물음표였어요.
이거 방금 그 말투 13년도 뿡이었으면 또 자극했을 것 같은데.
아, <laughs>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laughs>
저 재밌어요. 얼마나 재밌는데요.
그 말도 그대로 뿡이야. 웃기냐? 한번 해주세요 빨리.
아,
<laughs> 아, 무슨 말이야?
더.
가자, 뿡수. 바로 날카로운 뒷갱.
나이스.
컷.
Is that 뚜리베어? 에, 너 뚜리베어. 뚜리베어.
탑갱 안 가요?
<laughs> 텔 탔다.
덧됐다.
뭔 텔이지 이거?
쳤어.
아칼리 텔인가?
야수는 그거 혼자신데요?
그니까요. 왜 또 혼자예요?
<laughs> 다 뺐어. 어? 근데 하나 잡은 거 실화? 둘도 잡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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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잠깐. 어, 이것도
뭐임?
어?
잡는 거 싫어?
방송하면서 못 잡았음. 뭐임, 뭐임?
어? 어?
뭐임, 뭐임?
Pentakill pentakill? Pentakill 주러 가는 중. 밑으로 와봐.
아, 근데 이거? 이거 근데 너무 아파. 오.
진짜 걔 열심히 뺏으려고 했던 것 같은데 거기 들어가서 모든 걸 다 쓰면서.
아니에요.
뭐임?
뺏으려고 했던 것 같아.
바로 세레머니.
제 매드무비씨.
님 저기 밑에서부터 다 뺏어 먹었잖아요. 죄송한데 막판이요?
아, 왜 막판이세요?
맞아.
나 탈모로 진짜 머리 다 빠지기 전에 탈출해야 될 것 같아서.
아, 진짜 이제 아는 챔프 할게, 아는 챔프 할게.
<laughs>
아이, 아는 거 합니다, 아는 거 합니다.
누누 상대로 아는 픽 무엇을 할까?
아, 직스 좋지 누나 상대로.
화이팅, 화이팅, 화이, 화이, 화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 화이팅.
<laughs> 아, 힘 빠져.
감전무무 매서운 거
어, 방금 뭐야. 오, 힘 다 빠졌다 방금.
매섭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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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희
까마귀가 있다. <laughs>
빡셌다.
저희 오늘 한 판 이겼나요?
두 번 이기지 않았나?
아, 춘향님 딜 1등 하셨어요. 축하드려요.
<laughs>
아.
야, 역시.
감사합니다. 아, 어쨌든 다들 저 연습하는 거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좌 보내드릴게요.
저도요.
거기로 입금해주시면 돼요.
아, 오케이, 보내세요. 오케이, 방송에다 뿌릴게요.
나야 좋지. 그래서요?
<laughs>
<laughs>
<laughs> 다들 수고하셨어요.
네,
네.
안녕.
수고하세요. 맞지, 맞지.
나가.
맞지.
뭔데 나가라 말아야.